최근 전국 대학생 수련회 말씀을 듣다가 궁금한 것이 있어서 질문을 드립니다. 요나단이 잘한 것이 많지만 마지막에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알았으나 사울을 따라간 것은 인정에 매여 잘못된 선택을 한 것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렇지만 아들로서 아버지가 초심을 잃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잃어져가는 모습을 보면서 다윗을 변호해 주거나 혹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옆에 지켜주는 그런 좋은 모습으로 이해할 수는 없는 것인지도 궁금합니다. 다윗과 함께, 다윗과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사울을 떠나야 한다는 것인데, 부자지간의 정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특별한 관계인데 다윗을 따라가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거부한 것이라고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 약간 마음에 껄끄럽게 느껴집니다. 부자지간이 너무 사이가 너무 좋으신 분 같아요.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하시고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실 텐데 다윗 옆이 아니어도 요나단 개인의 신앙생활이 확실했고 또 요나단마저 사울 곁을 떠나 버리면 누가 사울의 신앙을 붙잡아 줄 수 있을까 하는 의문도 들어 질문드립니다. 좀 좋은 질문 같죠? 자, 이제 전국 대학생 수련회 말씀을 듣다가 이제 궁금한 게 질문드립니다. 요나단이 잘한 것이 많지만 마지막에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알았으나 사울을 따라간 것이 인정에 매여 잘못된 선택이라 한 것을 배웠습니다. 자, 요나단이 잘한 것이 많지만 사실이잖아요. 요나단이 정말 훌륭한 사람입니다. 성경 읽어보시면 요나단이 그 당대에 정말 믿음이 확실해서 그, 그는 하나님 믿음이 확실하기 때문에 주님께 아주 귀하게 쓰임받은 것이 맞아요. 그리고 당대에 정말 그는 사랑이 아주, 주님을 향한 사랑이 아주 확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다윗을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생명같이 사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입고 있던 군복도 주고 칼도 주고 막 그 다윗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여기에 요나단이 그 다윗 당시에 정말 훌륭한 신앙이 있는 것이 맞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은, 이게 요나단은 다윗이 왕이 된다는 것도 자기가 왕자입니다. 사울 왕 바로 밑에 자기가 왕이 될 위치에 있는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왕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자기는 그 다음 될 거라고 자기 입으로도 얘기를 했습니다. 사무엘상 찾겠습니다. 이십삼 장 십칠 절, 십육 절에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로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 말라. 네 부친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부친 사울도 안다 하니라. 여기 요나단이 말하기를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된다. 나는 네 다음이 된다. 그걸 내 부친도 안다. 내가 알고 있을 뿐 아니라 내 부친도 안다. 그리고 요나단이 참 마음도 참 겸손한 사람이고 신앙도 정말 확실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설교 내용 중에 야, 이 요나단이 참 잘했지만은 그 끝까지 아버지하고 같이 있어가지고 전쟁 때 같이 죽는데 그게 정말 잘한 것이겠느냐. 그게 인정적인 요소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이제 설교를 했다 그 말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인정적인 요소가 있죠. 근데 여기 이제 질문하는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그렇지만 뭐 설교된 거, 설교하는 건 알아듣겠, 이해는 되겠는데 아들로서 아버지가 초심을 잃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잃어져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를 붙잡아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아버지와 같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내가 아버지 곁에 있으면서 다윗이 다윗에 대해서 함부로 못하도록 내가 최대한 막을 수 있을 만큼 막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있지 않았겠냐 그 말입니다. 그 말도 맞잖아요. 그래서 여기 다윗을 변호해 주거나 혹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도록 옆에서 지켜주는 그런 좋은 모습으로 이해할 수는 없는 것도 궁금합니다. 그렇죠. 그런 면도 있어요. 그런 면도 있는데, 그런데 잘하는 길도 있고 더 잘하는 길도 있습니다. 어느 게 더 좋았겠냐 그 말입니다. 그 뒤에 보시겠습니다. 다윗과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사울을 떠나야 한다는 것인데 떠날 생각도 했을까 안 했을까요? 틀림없이 요나단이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아버지하고 분리되어야 되겠다 생각도 분명히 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부지, 부자지간의 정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맺어준 특별한 관계인데 다윗을 따라가지 않은 것이 하나님을 거부한 것이라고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 약간의 마음에 껄끄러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거부한 게 아닙니다. 그런 신앙을 확실히 가지고 있었거든요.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하시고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실 텐데 다윗 옆에 아니어도 요나단 개인 신앙이 확실했고 요나단이 요나단마저 사울을 옆에 떠나버린다면은 누가 사울의 신앙을 붙잡아 줄 수 있을까 하는 의문도 들어 질문드립니다. 그런데 이때 요나단이 뭘 해야 되냐면, 이건 제 생각입니다. 사무엘이 살아있으니까 사무엘이 가서 사실 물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여기 이제 사울, 사울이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왕 되는 걸 버렸다고 분명히 말씀했잖아요. 사무엘상 십육 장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기름을 뿔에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 아들 중에서 한 왕을 예선하였음이니라. 자, 여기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다. 왕으로서는 자격이 없다고 주님 판단하신 겁니다. 이제 그리고 여기에 십사 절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 떠나고 여호와의 부리시는 부리신 악신이 그를 번뇌케 한지라. 그러니까 여호와의 신이 사울을 떠나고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이 그를 번뇌케 한지라. 여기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 떠났다고 돼 있죠. 그리고 이제 이 사울이 사울이 이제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요나단이 변호, 변호했습니다. 변호하니까 요나단까지 죽이려고 했잖아요. 사무엘상 이십 장입니다. 이십 장 삼십이 절. 요나단이 그 부친 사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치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 부친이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사울이 요나단 자기 아들에게 단창을 던져 치려 한지라. 그러니까 여차하면 그냥 아들까지도 죽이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 가지고 던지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울이 신앙이 상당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들은 뭘 느끼고 있냐면은, 아, 우리 아버지가 좀 문제가 많다. 신앙적으로 문제가 많다. 이걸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사무엘상 이십 장 십삼 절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네 부친이 너를 해하려 하거들, 하거늘 내가 이 일에 네게, 이 일을 네게 알게 하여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부친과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제가 그걸 찾아보니까 여기 여호와께서 내 부친과 함께 하신 것 같이, 이것이 히브리어로 완료형 시제로 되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하나님께서 크게 쓰셨는데 이제는 우리 아버지에게 함께 하셨던 것 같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완료형으로 된 봐서는 지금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문제가 좀 있다 그 말입니다. 이제 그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그전에는 쓰임 받았는데 지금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걸 봐서는 이게 정말 신앙적으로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다는 걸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울, 요나단은 아버지를 공고에 돌이킬 수 있는 힘도 없습니다. 뭐 다윗 편에 서서 얘기하면 막 죽이려고 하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동원해서 잡으러 다니고 이렇게 했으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사무엘에게 했지 않습니까? 얼른 가서 물어서, 사무엘이 선지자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으면 참 더 좋을 뻔했는데 안 묻고, 그래도 내가 그래도 이게 다윗 편에 서서 아버지하고 같이 있으면서 그렇게 하면서 어떻게 하든 간에 다윗을 도우려고 하는 좋은 마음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사무엘에게 가서 물었다면 뭐라 대답했을까요? 그 아버지에게 구별돼 가지고 제삼의 길을 분명히 알려줬을 겁니다. 그게 사울이지 않습니까? 제사장들도 죽이고 정말 주님 앞에 합당하지 않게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징계로 전쟁 때 죽게 하잖아요. 그런데 요나단이 끝까지 신앙인으로 살다가 신앙인으로 죽었고 그 인생은 참 귀한 인생이지만은 분명히 더 잘하는 길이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아버지, 아버지를 하나님께서도 있지 않습니까? 손 놨잖아요. 근데 그, 그 아버지를 요나단이 자신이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고요? 그럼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렇게 벌써 하시지. 하시지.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좀 구별되어 있는 것이 더 맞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설교 내용 중에 인정적인 것이 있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교훈, 이게 이 교훈도 좋습니다. 이제 요나단이 아버지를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든 간에 다, 다윗이 죽으려는 것을 막으려고 했다. 그, 그런 면도 있죠. 그런데 분명히 인정에 치우친 것이 있는 겁니다. 이거 사무엘에게 딱 물어서 정답을 딱 얻는 게 훨씬 더 좋았을 거예요.